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부의 선택이라는 책입니다. 라이너 지텔만 지음, 서정아 옮김, 위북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요, 잠재의식 속에 재정적인 목표를 주입함으로써 재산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1천만 마르크, 약 65억 원의 자산을 축적하겠다라는 목표를 세우고 매일 그 숫자를 되풀이하면서 10년 동안 부의 일지를 기록했습니다. 그 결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자신이 목표한 것보다 훨씬 짧은 기간에 훨씬 더 많은 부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부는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자신의 태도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바로 오늘이야말로 꿈을 시작할 절호의 순간입니다. 승자의 지침만 얻어야 하고요. 목표를 달성한 사람들의 태도와 행동을 연구해야 합니다. 부자의 길을 선택하는 것에서 시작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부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먼저 목표를 가지고 부를 기획해야 합니다. 우리는 아주 작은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목표가 소박하면요, 결과도 소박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적인 목표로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가능하고 이룰 만하며 현실적인 목표를 추구하느라 일생을 허비하지 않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풀숲에 숨어있는 새 두 마리보다 손에 쥔 한 마리에 만족하고 현실을 직시하라라는 설득에 넘어가지 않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나 꿈은 그림자에 불과하다라는 말을 듣지는 않았는지, 그렇다면 이제는 관점을 바꿀 때입니다. 과감하게 큰 꿈을 품고 높은 목표를 추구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꿈꿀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생각하지 말고 목표를 세워야 하는데요. 현실적인 목표를 추구하며 자신이 세운 목표를 비현실적이며 불가능하다고 비웃는 사람들의 조언은 듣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목표를 이루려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혼자 힘으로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려면요, 우선 얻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신뢰입니다. 또한 문제가 생겼다면 기회로 전환해야 합니다. 우리의 의지는 늘 시험대에 오릅니다. 성공을 거둔 창업주 또 정상급 운동선수, 여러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은요, 그런 상황에서 강한 의지력을 발휘했습니다. 앞으로 크나큰 문제에 맞닥뜨리면요, 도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문제에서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성공이 거듭될수록 그에 따르는 문제도 더 커진다는 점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모든 일이 아무 문제 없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는 것은요, 큰 성과를 이룰 가능성도 없다는 뜻입니다. 위기가 닥쳐야 새로운 일을 시도해보고 혁신적인 발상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감이 강해야 큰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스스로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한층 더 큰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점점 더 커지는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면요, 자신감도 커집니다. 자신감을 키우는 것은 근육을 단련하는 것과 같은데요. 근육을 키우려면요, 무게를 꾸준히 올려야 하듯이 점점 더 큰 문제를 해결할수록 자신감이 자라날 것입니다. 성공하고 부자가 되려면요, 100% 몰입의 힘이 필요합니다. 집중해야 합니다. 몰입 상태, 즉 한 가지에 집중함으로써 주위로부터 차단되는 것을 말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남들보다 더 오래, 더 철저히 몰입 상태에 머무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한 가지에 80%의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일을 하거나 공부할 때도 마음 한구석에는 나중에 할 일, 오늘 일찍 끝마치지 못한 일, 어제 있었던 일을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잠재의식의 30에서 40%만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은 성공하는 데 결정적인 전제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목표를 달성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인을 파악하고 나면요, 거기에 철저히 집중해야 합니다. 선천적으로 집중력을 타고나지 않은 사람도 후천적으로 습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가 분산되어 일의 우선순위를 잊어버리고 사소한 일에 몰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끔은 한 걸음 물러나 자신의 삶을 찬찬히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목표에 가까이 다가가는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가 또는 결과적으로 성공하는데 별 도움이 되지 않는 활동에 시간을 낭비하고 있지 않은가라고 자문해봐야 합니다. 집중할 수 있는 사람만이 더 큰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때 집중한다는 것은요, 한두 가지 목표에 오랜 기간 언제나 100% 전념한다는 의미입니다. 차별화, 즉 남들과 달라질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행동해야 합니다. 놀라운 성공을 거둔 사람은요, 한 번도 성공해보지 못했거나 미미한 성공만 거둔 사람들과 확실히 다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행동한다면요, 그 정도의 삶에 머무를 뿐입니다.
더 큰 성공을 거두려면요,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남들과 달라질 수 있는 과감함이 필요합니다. 대세를 거스르는 용기와 통념의 의문을 제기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발상이나 혁신은 다음의 네 단계를 거치기 때문입니다. 첫째는요, 처음에는 무시당합니다. 둘째는 조롱당하고요. 셋째는 극심한 반대에 부딪힙니다. 넷째는 마침내 자명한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성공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의견을 과감히 묵살할 수 있을 정도로 자신감에 넘칩니다. 극심한 위기 상황에서 누구나 두려워하고 절망할 때도 그들은 용기를 내어 기회에 집중합니다. 성공하지 못한 다수의 의견을 따른다면요, 우리도 그들처럼 계속 성공을 거둘 수 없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똑같이 생각하고 행동하면요, 그 사람 정도밖에 성취할 수 없습니다. 다수보다 높은 목표를 달성하려면요, 독자적으로 생각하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그래야만 독자적으로 행동하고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부자가 되려면요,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기 암시가 필요합니다. 인간의 의식적인 판단은요, 대개 잠재의식의 충동이 뒤늦게 실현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목표를 잠재의식에 주입하면요, 이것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언제든지 꺼내 쓸 수가 있습니다. 자석에 이끌린 듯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는 사람과 상황을 구체적으로 떠올릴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럴듯한 목표를 세워야 하는데요. 낮은 목표보다 높은 목표를 달성하기가 훨씬 더 쉽습니다. 목표가 높아야 더욱 열의를 갖고 실행하기 때문인데요. 매우 과감한 목표를 달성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평범하고 지루한 삶을 감내하는 것보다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무엇보다 직접 시도하지 않으면요, 어떤 재능이 숨겨져 있는지, 좀 더 많은 것을 달성할 능력이 있는지를 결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노트에 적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내면의 GPS에 입력할 목표는요, 매우 분명해야 하고 수량화가 가능하며 기한이 정해져 있어야 합니다. 나는 부자가 되고 싶다, 성공하고 싶다라는 모호한 목표를 처리할 수는 없습니다. 몇 월 며칠까지 얼마만큼의 돈을 벌고 싶다고 뚜렷한 목표를 정하면요, 잠재의식은 무엇을 해야 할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목표를 달성했는지 정확히 모니터링하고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잠재의식의 힘을 동원해야 합니다. 매일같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반복하여 내면의 GPS에 입력할 수 있는가, 아니면 시도조차 하지 않는 회의주의자인가, 매일 반복할 만한 자제력이 부족한 사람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야말로 향후 10년 동안 얼마만큼 달성할 수 있는지를 가르는 잣대가 될 것입니다. 불을 거머쥘 때까지 버텨야 하는데요. 끈기가 필요합니다. 성공하려면 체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같은 실수를 되풀이한다면요, 체력만으로는 역부족입니다. 이럴 때는 고도의 실험 정신이 뒷받침되어야 하는데요. 실험 정신은 체력에서 나옵니다. 자신감은 패배를 딛고 일어날 만큼 강인한 체력을 기르기 위한 필요 조건입니다. 반대로 체력을 기를수록 자신감도 커집니다. 체력과 실패에 대한 내성을 키워서 성공하면요, 자신감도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더 높은 목표를 세우고 성공으로 가는 길에 놓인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신감이 한층 더 커집니다. 불만족은 성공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불만은 다릅니다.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불만은요, 부정적인 무력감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에게 불만은요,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완벽주의라는 말도 각기 다른 의미를 지닙니다. 패자들은 완벽한 환경이 갖춰질 때까지 수동적으로 기다리거나 행동하지 않습니다. 이미 시작한 일을 끝내지 못했을 때 완벽한 환경이 갖춰지지 않았다고 변명합니다. 하지만 승자들은 환경이 완벽하지 않아도 행동부터 시작하고 계속 개선점을 찾아 나갑니다. 현재와 미래의 큰 목표 사이의 간격을 줄이려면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고 행동해야 합니다. 그저 열심히 노력하는 것만으로는 어떤 목표도 달성할 수 없습니다. 아이디어야말로 성공의 열쇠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과 바라는 것, 현재 상황과 내면의 잠재의식에 입력해둔 목표의 차이에서 비롯된 긴장감은요, 새로운 아이디어에 의해서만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아이디어는 잠재의식이 주는 선물입니다. 또한 성공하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열정이 필요합니다. 성공으로 이끄는 원동력은 열정인데요. 이것은 절제로도 대체할 수 없는 필수 요소입니다. 즐기지 않는 일을 하려고 자신을 절제하다 보면요, 언젠가는 실패하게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랜 기간 흥미와 열정을 가지고 지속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합니다.
인생을 한번 찬찬히 냉정하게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가장 열정을 느끼는 일을 한 가지 찾아서 그것을 매일 할 수 있는 직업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즐거운 일이 있는지, 취미를 직업으로 바꿀 생각을 진지하게 해본 적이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저 편안하다거나 만족스러운 수준을 넘어 직업의 열정을 느낄 수 있다면요, 자기 절제는 저절로 따라옵니다. 그 다음에 익혀야 할 것은요, 삶과 일을 능률적이고 체계적으로 계획하는 법입니다. 돈을 2배 더 많이 벌 수 있는 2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지식을 늘리는 것이고요, 일의 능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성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그러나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없어서는 안 될 요소인데도 과소평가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능률입니다. 열심히 일하고 바삐 활동하며 이것저것 시도한다고 해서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대로 된 일을 할 때, 다시 말해 성과를 가져다 주는 일을 할 때 성공이 찾아옵니다. 능률적으로 일하려면요, 먼저 어떤 일을 해야 성과를 달성할 수 있을지 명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가끔은 20%를 투입해 80%의 성과를 얻을 수 있는 활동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는데 시간을 쏟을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 어떤 일을 잊어버리고 하지 않았을 때 시간 낭비와 비능률이 발생합니다. 깜빡 잊었다는 것은요, 변명이 되지 않습니다. 제 아무리 기억력이 뛰어나다 하더라도 모든 것을 기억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해야 할 일을 적어두어야 하는데요. 할 일 목록을 기록하고 하나씩 마칠 때마다 줄을 그어서 지워나가는 것이 훨씬 능률적입니다. 또한 우리는요, 부의 수단인 돈을 사랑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왜 부자가 되고 싶을까요? 또한 돈은 얼마나 큰 동기를 부여할까요? 먼저 돈만으로는 동기부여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장 성공한 사람들은 목표 자체를 달성하기 위해 행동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일을 사랑하며 돈은 우연히 얻어지는 부산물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잘해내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또한 백만장자, 천만장자, 억만장자가 되고자 하는 야심이 동기가 되어서 성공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진정으로 성공하고 싶은 사람은 수량으로 환산할 수 있는 목표를 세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큰 돈을 벌고자 하는 동기는 어디에서 비롯될까요? 개인 성향에 따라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 돈은 칭찬과 인정을 받기 위한 수단이다. 2. 돈은 성공이나 뛰어난 두뇌를 입증하는 수단이다. 3. 돈은 꿈을 실현할 자유와 기회를 제공한다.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요, 대부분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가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현재 재정 상황이 좋지 않다면요, 돈에 대한 태도부터 점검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부자를 시기하는 태도를 바꿔야 하는데요. 교훈을 얻고 롤모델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큰 돈을 벌고 싶다면요, 이 책에서 다룬 사람들의 이야기에서 영감을 얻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책은 과감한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는 방법을 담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든 위대한 목표를 이루고 싶은 사람이든 이 책에서 본보기를 찾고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일화를 통해 성공 비결을 파헤치고 있는데요. 부자의 길에 들어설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는 책입니다. 꼭 읽어보시고 제가 다 전하지 못한 알찬 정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드셔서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